오늘은 주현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주현절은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오신 절기입니다. 우리 찬양대가 찬양한 것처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예수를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축복의 길로 은혜의 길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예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서 일과대로 보면 오늘은 이사야의 말씀, 시편의 말씀, 사도행전의 말씀, 마태복음의 말씀인데 오늘은 사도행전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의 본문을 보면 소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갇히다. 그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바울과 실라가 어떤 상황을 겪고 있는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버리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아멘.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16장의 상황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빌립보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무엇입니까? 억울하게 매를 맞고 깊은 지하 감옥에 갇혀 발에 착고가 채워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바울과 실라가 겪고 있는 이런 일들을 삶 속에서 겪어본 적 있으십니까? 이런 어려움과 아픔과 문제와 두려움 앞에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인생의 감옥 안에서 그것을 어떻게 대하고 살아가셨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하였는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6장 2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소망이 끊긴 것 같은 한밤중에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찬송하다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히모눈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단어를 자세히 살펴보면 단순히 노래, 음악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이 행하신 위대한 구원을 찬양한 것입니다. 내 주변이 절망으로 가득 찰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현실은 감옥인데 몸에는 착고가 채워져 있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현실이 우리 앞을 가로막힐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현실이 먼저 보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 현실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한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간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이 이렇게 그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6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갑자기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기도하고 찬송할 때 단순히 옥문만 열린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이야기를 대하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감옥에 갇힌 것 같은 답답함이 우리를 지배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예수를 믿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가끔 어렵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좌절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 일들 앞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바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데 우리는 종종 이 기본을 잊고 살아갑니다. 문제가 생기면 사람을 찾아다니고 걱정에 휩싸여 밤을 지새우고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려고 노력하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와 찬송하는 일을 하지 못하셨던 것은 아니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기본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기도하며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찬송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생이 답답할수록, 문제가 많을수록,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모를수록 우리는 기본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찾느라 뛰어다니기 전에 먼저 다시 기도의 자리로, 다시 찬송의 자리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진짜 실력인 줄로 믿습니다. 삶의 많은 일들과 어려움 앞에서, 삶의 선택 앞에서 기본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할 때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어려움들이 없어지고 우리를 아프게 했던, 두렵게 했던 모든 매임들에서 자유해지고 은혜롭고 복된 삶을 우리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주어진 모든 삶 속에서 은혜롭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불렀던 그 찬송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붙들었던 소망과 연결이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나라도 잃고 성벽도 무너진 채 70년 동안 절망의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잊혀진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주현절 셋째 주일 또 하나의 본문인 이사야 43장 18절 19절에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이사야 43장 18절 19절의 말씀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셨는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에 사망의 강을 내리니. 아멘. 우리 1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19절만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망의 강을 내리니. 아멘. 어떤 과거의 아픔, 그리고 지금 우리 성도님들 어떠한 상황 속에 놓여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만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새 일은 히브리어로 하다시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이것은 낡은 것을 고쳐 쓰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지 않았던, 인간의 역사에 없었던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으로 일어나는 새로운 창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같은 과거의 상처, 기억에 얽매여 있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길 잃은 먼지가 아니라 내가 직접 이름을 부르는 나의 벌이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만드시는 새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갇혔던 감옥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는 것은 하나님의 새 역사, 새로운 창조가 임한 것입니다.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역사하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 일은 멀리 있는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사막 같은 우리의 메마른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길을 내고 계시다는 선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화려한 기적보다 우리가 겪는 일상의 고난과 눈물 사이에 더욱더 세밀하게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의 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듯 바울의 옥문이 열리는 시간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듯 우리가 이전 일에 매여 있을 때 하나님은 이미 새 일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광야에 길을 내시고 우리의 사막 같은 삶 속에 강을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셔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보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찬송할 때에 일어난 기적은 옥문이 열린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선교 시대를 여시는 복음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오늘 구역 예배 때 인도자분들과 구역장분들이 잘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모두 구역원들은 빠지지 마시고 구역 예배를 통하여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이 믿음의 모습이 2020년을 새롭게 맞이한 우리 성도들이 따라가야 될 신앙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기본으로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앞뒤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기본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조롱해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찬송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별처럼 빛나게 부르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0년 한 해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 하나는 분명합니다. 우리에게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고 찬송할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어질 것이며 일터가 회복될 것이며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먼저 하지 마시고 언제나 기도하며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찬송할 때 반드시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보고 누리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축복된 한 해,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과 언제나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 찬양으로 말씀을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기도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할 텐데요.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우리가 환경을 볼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눈앞에 환경과 조건밖에 보이지 않지만 바울과 실라가 그랬던 것처럼 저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매일 속에서 하나님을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능히 하실 주님께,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리. 우리 두 손 들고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간구함을 넘치도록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리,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이 시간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현실이 보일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현실 앞에서 기도하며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앞에는 하나님보다 현실이 먼저 보이고 감옥이 먼저 보이고 우리의 환경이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찬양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매여있던 모든 것이 풀릴 줄로 믿습니다. 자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찬양할 때 우리 성도들 매일매일의 삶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매인 것이 풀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를 행하시는 그 능력을 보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를 보고 누리는 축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어떠한 삶 속에 놓여 있습니까? 기도하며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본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많은 일들과 어려움 앞에서, 삶의 선택 앞에서 기본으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어려움들이 없어지고 우리를 아프게 했던, 두렵게 했던 모든 매임들에서 자유해지고 은혜롭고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때 2026년 우리의 삶에 광야의 길을 내시고 우리의 삶의 사막 같은 삶 속에서 강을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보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보고 누리며 축복되고 은혜로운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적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